자, 여러분은 XRP의 성공과 리플의 성공 얼마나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한 전문가 말에 따르면 XRP가 성공하지 않고선 리플이 성공할 수 없다라는 의견을 밝혔어요. 자, 그 전문가가 말하기를 돈과 같은 자산은 전 세계를 오고 갈 수밖에 없는데 자산 이동에 있어서 이 game changer가 이 세상에 필요하고 리플 경우에는 오라클 체인이나 스위프트 같은 것과 경쟁하는 것 이상으로 더 큰 걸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game changer가 되는 건데 아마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리플의 기술적인 부분들을 뜻하는 것 같아요. 자, 이런 game changer가 되기 위해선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하겠죠. 또 이를 위해서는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한데 더 많은 자금을 끌고 오는 것이 바로 이 XRP를 파는 것, 그리고 IPO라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리플이 XRP를 절대 놓지는 않을 거고요. 에스크로에 있는 XRP 모두 이걸 lock up한 채로 영원히 풀지 않으면 이 수요 공급에 의해서 XRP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도 커뮤니티 내에서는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전문가는 XRP는 리플한테 결국에는 자금줄이기 때문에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존 디튼 변호사가 최근 법원이 유니스왑에 대한 기소를 기각한 점, 이걸 지목하면서 코인베이스의 기소 역시 약 35%의 기각 확률을 갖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90% 이상은 기각되지 않을 거라고 부정적으로 봤는데요. 아마도 이번 유니스왑의 판결 자체가 암호화폐 서비스에 관련해서 비록 smart contract에 대한 내용으로 판결이 되긴 했지만 코인베이스의 staking 서비스 등에도 이게 판례로서 적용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 기각 가능성을 35%로 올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번 유니스왑 집단 소송 기각도 약 1년에 걸쳐서 판결이 나온 만큼 코인베이스 결과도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걸로 보이는데요. 자, 코인베이스의 소송 판사가 이번 유니스왑 소송에 대한 판결에 개입이 되는 만큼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생긴 거는 분명한 것 같죠? 리플이 고래들의 매집 시작 이후 오랜 바닥 다지기 끝에 드디어 가격 상승 소폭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반기는 전통적으로 늘 약세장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2023년도 큰 이변이 없으면 아마 약세장이 펼쳐질 것이라고 전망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특히 2017년 이후에 지난 6년 동안 암호화폐 대장주 이 비트코인이 9월에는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을 했었기 때문에 이런 주장이 아마 더 힘을 실어줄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대장주 이 비트코인이 앞장서서 잘 가줘야 알트코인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만큼 이 전통적인 약세장이라고 하기는 하지만 비트코인의 추세가 긍정적으로 전환하기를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하지만 당장의 비트코인의 모멘텀과 관련해서 ETF 현물 관련해서는 지금 SEC의 승인이 있을 것 같지가 않기 때문에 거시경제적 요인에 좀 더 암호화폐 시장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위치에 놓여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 부분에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고용보고서를 통해서 노동시장의 둔화가 감지되었기 때문에 FOMC 통화정책 관련해서는 지금 금리 동결의 가능성이 커서 불확실성의 요소가 상대적으로 지금 다른 달보다 적을 걸로는 예상이 되는데요. 다만 FOMC 이전에 발표되는 이 미국의 CPI 수치가 인플레이션 감소를 얘기할 수 있을 정도까지만, 그 정도까지만 받쳐준다면 파월과 연준 이사들의 발언들 역시 지난달과 비교해서 매파적 발언의 수위가 한층 낮아질 수 있을 걸로 기대를 해봅니다. 그렇지만 미국의 부채가 불을 지필 수도 있다는 점 경각심을 놓쳐선 안 되겠죠. 지금 미국의 재정 적자가 2조 달러로 1년 새 2배 껑충 뛰었다는 소식 다들 접하셨을 텐데요. 미국이 계속해서 재정 지출을 위해서 채권을 발행하고 또 이 채권 발행으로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면 결국 채권의 보증자산으로 가지고 있었던 이 은행들의 파산 위기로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경제를 보실 때 이 통화정책과 함께 미국의 재정 상황도 같이 파악하셔야 투자 환경에 대해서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현재 하원 의원뿐만 아니라 지금 상원에서도 SEC가 암호화폐의 혁신을 짓밟고 있다면서 지금 비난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지금 당분간 미국 외 다른 나라 국가 사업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어요. 또 CFTC는 디지털 자산을 위한 규제 샌드박스를 만들겠다고 그렇게 선언을 했고요. 그만큼 SEC의 행보도 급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